안녕하세요, 최부장입니다. 오늘은 그 살균등에 대해서 제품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우리가 주방에 그 설거지대 위에 상부장에 바로 이런 살균등들을 요즘에 많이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LED 바를 제가 두 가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, 보고 계신 요놈이 바로 그 보랏빛 나는 살균등입니다. 보랏빛. 옛날에는 우리가 보랏빛 나는 살균등밖에 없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일반 LED처럼 똑같이 빛감을 느낄 수 있는 보랏빛이 아닌 전구색, 주백색, 그 다음에 백색, 이렇게 일반적인 LED 컬러로 요즘에 그 신형 그 살균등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마침 그 주방 상부장에 한 2m 정도로 이렇게 전구색으로 제작 요청이 있어서 오늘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. LED를 부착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전원을 인가해서 빛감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요 위에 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그 전구색으로 일반 LED 등과 똑같이 나오는데, 밑에 거는 이제 보랏빛으로 나오죠. 보랏빛. 요게 과거에 이제 살균등이고, 요즘에는 이렇게 일반 LED하고 똑같이 색감이 나옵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? 네, 쭉 보시면은 보통 그 상부장은 2m 내지 2.5m 요 정도 길이로 상부장 길이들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상부장용 살균 등을 요즘에 많이 주방에 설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 그 살균등용 영상을 따로 자세히 소개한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영상 링크는 제가 댓글에다가 마련해 놓을 테니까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최부장이었습니다.